노력 없이 결과만 얻고 싶은 새해 아침 삼 일차입니다. 하지만 인생은 no pain no gain. 제 나름대로 개같이 번 돈 제철 딸기를 먹겠다는 소망을 위해 오늘도 지갑의 출혈을 서슴지 않습니다.
예.
아, 설향이랑 금실 둘 다 맛있는데 자취하는 입장에서는 금실 딸기가 왔다다.
자, 금,
왜냐면 설향 딸기보다 단단해서 냉장고에서 생존력이 훨씬 좋아요. 그렇다고 이게 맛이 없냐? No no. 복숭아 맛이 은은하게 나서 개인적으로 금실이 더 취향이에요. 대신 설향보다 좀 비싸요. 한 삼천 원 정도? 아, 이게 먹을 때마다 맛은 있는데 좀 guilty함을 느껴요.
좀,
안 그릇. 오늘은 피티쌤이 하체를 한다고 했는데요.
즉,
내일쯤 제 엉덩이가 네 개로 쪼개진다는 뜻이죠. 난 여전히 너에게 패딩을 뺏기지만 넌 항상 귀여우니까 괜찮아. 불스스를 야무지게 조지고 와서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쯤 집에 야채 냉털 겸 저번에 만들어서 먹었던 이연복 가지덮밥 소스를 활용한 육칠이 목살덮밥. 야채는 모두 버터에 지글지글, 반은 내일 먹을 거라 덜어두고 남은 야채에 소스 부어서 지져. 일 분 후에 목살 넣고 또 지져. 밥 위에 올리고 대파와 노른자. 아, 제발 터지지 마라 진짜 제발.
아,
<laughs> 터진 노른자 목살덮밥 완성. 아, 먹어보니까 가지덮밥보다 백 배는 맛없네요. 그냥 그 소스는 가지가 레전드인 듯. 게다가 좀 느끼함. 잭살차 와랄라 우려서 냉침으로 벌컥벌컥. 어, 죄송해요. 왕그런 영상 까먹었어요.